비행기가 날아가네요. 비행기 안 타본 지가 굉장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제주도라도 날아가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확실히 비개인 새벽은 뭔가 다른 시간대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준 것 같습니다. 이제 일곱 시 반이니까요. 사실 새벽이라 하기도 뭐 아주 아침이죠. 좋네요. 삼백육십오 일 뛸 수 있을까요? 기대 반 설렘 반. 이쪽은 또 먹구름이 살짝 있는 곳이 있는데 어, 저쪽은 먹구름이 좀 있고요. 여기는 와, 끝내줍니다. 예쁘네요. 오늘 같은 날 운동하는 게 가장 좋죠. 아, 바람도 기온이 낮지 않으니까 바람도 너무 선선하고 좋고요. 기분 좋은 바람 아시죠? 그 느낌이고요. 뭐 햇빛도 없고, 물론 이제 자외선은 없진 않겠죠. 아, 모든 게 환상적인 시간대입니다. 두 시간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인데 뭐 운동 시간으로는 짧은 시간은 아니겠죠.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주고 또 이런 시간들이 소중합니다. 개인적으로 하루 일과 중 가장 만족도가 높은 시간대가 아마도 이 새벽 운동하는 시간대가 아닐까 하고 생각해 보고요. 이렇게 운동할 수 있음에 또 감사해지는 아침입니다. 몸이 건강하니까 아침에 나와서 이렇게 운동도 하는 거죠. 아, 구름이 이동하고 있네요. 저쪽은 금방이라도 비가 쏟아질 듯한 느낌이고, 이 위쪽은 해가 뜰 조짐이 보이네요. 송도 이 아름다운 도시에서 지금 햇수로 육 년째 살고 있는데 오길 참 잘했다는 생각 들고요. 이대 옥탑방에서 시작해서 송도까지 오긴 왔는데 또 다시 힘든 시기가 찾아와가지고요. 십삼 년, 십사 년의 도시생활이 다시 주마등처럼 느리를 스쳐 지나갑니다. 어, 잘 들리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그냥 개인 공간에 넋두리 일기, 일기처럼 그냥 쏟아내는 사-, 거라서 어, 작게 말씀드린 것 좀 죄송하고요. 들으시는 분들한테. 나중에 저도 이거 녹음된 거 보면 <laughs> 후시 녹음을 다시 해야 되나 생각이 들 것 같기도 해요. 제 목소리 너무 작게 해서. 어, 또 다시 존버하고 열심히 하루하루 이겨내 보아야죠. 다들 그러고 계시잖아요. 또 아름다운 날 다시 한번 맞이할 수 있도록 하루하루 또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주시는 탁사마님, 아연엄마님, 그리고 제 유튜브 엄마죠. 엄마의 서재 어머, 어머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쭈비니님도 바쁘실 텐데 항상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들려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어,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셨던, 도움의 손길을 건네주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못 드린 부분 어, 죄송하고요. 하지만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또 보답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요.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많이 부족하더라도 아, 그래도 이 친구는 꾸준히 뭔가를 열심히 해내고 있구나, 기록하고 있구나 라고 봐주시고 서로 박수 보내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제 옆에서 항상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 제 동생 정선아, 지금의 저를 만들어준 이십 대 초반에 만난 제 아내, 사랑하는 제 아내 김지연, 그리고 저의 사랑스러운 두 딸 지연이와 아연이, 이분들이 없었으면 저도 세상에 나오지 못했겠죠. 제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정기, 정기자 주자 정기주 어머니, 정순자 이자 정순이, 그리고 제게 선물 같은 사람을 보내주신 장인어른과 장인 장모님 김홍자 길자 김홍길, 안막자 레자 안막래 여사님, 그리고 우리 사랑스러운 처제, 인생의 동반자가 됐는데 어, 김지훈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우리 큰 처형 김지영님, 큰형님 김성매님, 항상 가까이에서 저희를 물심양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또 때론 부모님처럼 또 챙겨주시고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이번에 암 사기 판정을 받으시고 네 군데가 전이 돼서 굉장히 힘든 나날을 보내셨어요. 하지만 팔 개월의 항암 치료를 통해서 이를 극복해내신 김미자 심자 김미심 고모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이겨내시는 모습을 보고 저도 많은 힘을 얻었습니다. 어, 이 밖에도 굉장히 많은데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저와 어, 최고의 파트너가 되지 않을까 싶은 우리 박명규 씨에게 항상 잘해왔으니 또 한번 만들어내보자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늘 저를 도와주는 우리 임홍선, 선정권, 박진원, 홍정석, 이희성, 정의석, 박주연, 김상겸, 이 모든 분들께 제가 성공하면 꼭 갚을 날이 왔으면 좋겠고요. 사랑합니다. 다들 힘내시자고요. 어, 새벽 운동하다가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봤습니다. 술을 먹지도 않았는데 <laughs> 굉장히 감성적으로 변해 있네요. 나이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이제 오늘 여기까지 운동 마치고요. 오늘도 무사히 복귀합니다. 지금까지 새벽을 달리는 남자 정재민이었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